제13장.
그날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렸는데 그 책에 기록하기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양식과 물로 이스라엘 자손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그 저주를 돌이켜 복이 되게 하셨다 하였는지라. 백성이 이 율법을 듣고 곧 섞인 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모두 분리하였느니라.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전의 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연락이 있었으므로 도비야를 위하여 한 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제물과 유향과 그릇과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십일조로 주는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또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라. 그때에는 내가 예루살렘에 있지 아니하였느니라. 바벨론 왕 아닥사스다 32년에 내가 왕에게 나아갔다가 며칠 후에 왕에게 말미를 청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서야 엘리아십이 도비야를 위하여 하나님의 전뜰에 방을 만든 악한 일을 안지라. 내가 심히 근심하여 도비야의 세간을 그 방 밖으로 다 내어 던지고 명령하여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의 그릇과 소제물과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놓았느니라. 내가 또 알아본즉 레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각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기로 내가 모든 민장들을 꾸짖어 이르기를 하나님의 전이 어찌하여 버림바 되었느냐 하고 곧 레위 사람을 불러 모아 다시 제자리에 세웠더니 이에 온 유다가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가져다가 곳간에 드리므로 내가 제사장 셀레먀와 서기관 사독과 레위 사람 브다야를 창고지기로 삼고 맛다냐의 손자 삭굴의 아들 하난을 버금으로 삼았나니 이는 그들이 충직한 자로 인정됨이라. 그 직분은 형제들에게 분배하는 일이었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이 일로 말미암아 나를 기억하옵소서. 내 하나님의 전과 그 모든 직무를 위하여 내가 행한 선한 일을 도말하지 마옵소서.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큰숲교회 가족 여러분. 8월 1일 큰숲 매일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본문은 느헤미야 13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제 봉헌식이 끝난 이후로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까지 어제 본문과 이어지는 본문입니다. 그날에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렸는데 하나님 앞에 성전을 봉헌, 성벽을 봉헌하고 나서 성경 말씀을 읽고 그 성경 말씀에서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 라는 말이 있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죠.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졌습니다. 그 말씀을 발견하게 되고 그 말씀을 레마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제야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볼 수 있는 눈이 생겼던 것이죠. 그 즉슨 2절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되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다 아시죠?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잘 나가고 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들을 너무 보호한다는 것을 알기 시작하면서 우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있는 방법은 그들로 하여금 죄짓게 하는 방법이다라는 방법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그들로 하여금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하였지만 저주가 아닌 축복이 나왔고, 그리고 발람이 마지막으로 그들로 하여금 죄를 짓도록 해라 라고 얘기해서 하여서 그 아름다운 여인들을 꾀어 아름다운 여인들을 보내어 이스라엘 백성을 꾀었던 그 이야기를 아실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너무 화가 나셨던지 그 일 이후로 영원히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라는 말씀이 있고, 실제로 3절 이 백성이 율법이 듣고 곧 섞인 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서 모두 분리하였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여러분 아실 것입니다. 지금까지 같이 고생했고 지금까지 같이 일했고 또 어떤 사람은 나의 가족일 수 있고 친척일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정말 친하게 지냈던, 또 내가 많이 신세졌던 그런 사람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섞인 무리를 분리하였습니다. 즉 거룩이라는 것이죠. 구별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익숙했던 것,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셨지만 익숙했던 것들로부터 이제는 떠나 거룩한 삶을 이스라엘이 살기로 결정하였고 또 실제로 그렇게 살았다는 것이죠. 성벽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안과 밖을 구별하는 것입니다. 세상과 우리를 구별하는 것입니다. 그 구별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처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맞다 하시면 맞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틀리다 하면 틀린 것입니다. 세상의 기준과 도덕 이런 것들은 상관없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성경의 기준이 세상의 도덕보다 훨씬 더 높다는 것입니다. 4절부터는 이제 좀 시간이 흘러갑니다. 4절부터 오늘 본문 14절까지 이르기까지 이제 좀 시간이 흘러서 느헤미야가 이제 그 왕에게 보고를 하러 갑니다. 아, 이런 일이 있었고 저런 일이 있었고 학자마다 의견이 다르지만 1년에서 3년 정도 시간이 걸렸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때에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연락이 있었다. 여러분, 이 사위 사돈지간입니다. 그러니 제사장 엘리아십과 도비야가 서로 짝짝꿍해서 이 참 웃기죠. 도비야를 위하여 큰 한 방을, 그 방은 원래 소제물과 유향과 그릇과 레위인들을 위한 방, 예배를 위한 성물과 기물을 사용해야 될 방에 도비야를 위한 방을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도비야는 그 방만 사용할 뿐만 아니라 거기에 있는 10절에 보면 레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러니까 도비야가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의 세금을 레위인에게 줘야 될 것을 제사장과 짝짝쿵해서 자기가 같이 착복하게 된 것이죠. 참으로 사탄의 공격이 날카롭지 않습니까? 이제 성벽이 세워져서 외부에서 공격을 못하니 이제 내부에서 이것이 썩어 들어가도록 공격하는 사탄의 전략에 이스라엘이 넘어지고 맙니다. 그러자 느헤미야가 다시 돌아오게 되고, 그리고 다시 레위인을 불러 모으고 또 다시 새로운 제사장과 새로운 사람을 세워서 예배를 회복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제 본문을 읽으면서 제가 느꼈던 것과 또 오늘 본문이 여전히 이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성전이 봉헌되고 사람들과 함께 결단했을 때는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을 분리하여 내어 쫓을 수 있는 용기가 있었지만 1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자 다시 내부적으로 타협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 도비야가 내 사돈인데 이것 좀 해줘야 되지 않겠나. 그래, 이 사람은 이렇게 고생했는데 우리가 같이 해야 되지 않겠나. 그래, 얼마 정도 떼주는 거 몇 푼 한다고 등등등 이러한 타협을 하기 시작하자 점점 그것이 커지고 커지고 커져서 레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결국 받지 못하게 되는, 즉 예배가 무너지게 되는 그러한 역사가 있게 되는 것이죠. 성벽은 성벽의 역할을 하기 위하여 지은 것이지 성벽을 지었다라고 뽐내기 위해 만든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 동안 아, 예수 믿는 자다, 나는 기독교인이다, 난 천국 갈 사람이다, 나는 교회를 다닌다 라고 티내기 위하여 그러한 종교생활, 그러한 믿음생활, 신앙생활을 하기 위하여 예수님이 존재하시는 것이 또 우리의 신앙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 역할을 하고 실제 파수하고 실제 보수하고 실제로 레위인들에게 몫을 떼어주고 실제 시간을 떼어서 예배하고 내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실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하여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이죠.
마치 우리를 위안하기 위하여, 우리가 그냥 종교생활 중 취미생활 중 하나로 하기 위하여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처럼 여러분, 어느새 우리의 마음이 타협하고 있는 지점은 없는지요? 어느새 우리의 인생이 타협하고 어느새 우리의 인생이 오늘 본문의 도비야처럼 아, 의뢰 그래 해왔으니까, 그것이 전통이니까, 그럴 수도 있으니까, 인간적인 레벨에서 그렇게 해도 되는 일이니까 라고 얘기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 하나님의 예배를 섬기는 레위인에게 가야 할 것이 나를 위하여, 또 나의 친우를 위하여, 또 타협을 위하여 그냥 그렇게 흘러가고 있진 않은지요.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것 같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성벽을 잘 지었느냐? 그러면 그 성벽의 역할을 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 성벽으로 끝내지 말고 성벽을 짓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성전을 지켜야 한다. 그래서 예배를 사수해야 된다. 그래서 나의 인생의 임재를 사수하고 간직해야 한다. 타협하지 말아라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듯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목요일 이 아침 가운데 다시 한번 우리가 타협한 점은 없는지, 다시 한번 하나님께 마땅히 가야 하는 일인데 나의 어떤 즐거움과 나의 인생을 위하여 허비하고 사용되어지는 것들은 없는지 고민하고 기도해 보시는, 그래서 다시 한번 내 마음 안에 있는 섞인 무리를 분리하는, 오늘 본문 3절의 말씀처럼 섞인 무리를 분리하는 그러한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의 순결함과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의 정결함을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성벽을 짓고 난 이후, 우리가 봉헌식을 하고 난 이후, 우리의 삶을 주님께 드리고 난 이후 이제 사탄이 내부적으로 썩게 만드는 그런 전략으로 우리가 다가오고 있는데, 하나님, 어느새 나의 마음도 타협하였고 어느새 나의 마음도 그저 그러하고 어느새 나의 마음도 현실과 타협하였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하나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 다시 한번 섞인 무리를 분리할 수 있는 용기와 그렇게 실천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히 살아갈 힘과 내 인생에서 타협이 떨어져 나가면 무너질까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러한 용기를 허락하사 다시 한번 정결한 성전, 정결한 성벽, 정결한 예루살렘, 정결한 삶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 큰숲 가족 한 명 한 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